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질환별 초음파 소견 해설 강좌 간에당간함 조규현 선생님의 PPT를 해설 강의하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75세 여성으로 무기력증 상복부 불쾌감을 어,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환자는 공막에 예, 항달을 위해서, 항달 증상이 있습니다. 총파상에서 우측 넉궁화 스캔에서 좌측 간내당간이 많이 확장되어 있고 우측 간내당간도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쭉 12D를 따라가니까 12D 다이메타가 1.8cm고 이 디스할 12D를 꽉 채우는 에코제닉한 종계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 예, 칼라도포라서 종계 내부에 헬리시노도 어, 보이고 있습니다. CBD에 채우는 어, 폴리포이드 메스, 어, CBD 캔사를 의심합니다. 자, 요건 또 다른 증례입니다. CBD 안에 요렇게 종계가, 종계가 꽉 차가 있습니다. 요거는 CBD고, 어, 요거는 포탈비, 라이트 파트가 드립니다 요거는 크리아스가되에 예. 어, 스프레니닉 SMA, 요게 디지털 CBD가 딜라테이션 되고 거기에 이런 메스가 아, 보이고 있습니다. 매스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54세 에, 남자분입니다. 요안테르오브라이 스캔이 었습니다오브라이스 스캔에 CBD가 딜라테이션 되고, 요 메스가 꽉 차가 있습니다. 요거는 주위로 치면하는 영상을 예, 의심이 됩니다. 이거는 농지 7.4mm의 폴리포이드 메스가 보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것이 스톤인지 메스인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체이 변화를 해서 여기 움직임을 확인해 봐야 될것 같습니다. 다음에 63세 남, 여자분입니다. 여기에 디지털 12D 메스가 있고 12D가 딜라테이션 되어 있습니다. 요 12D고 여기에 안으로 어, 보이, 돌출하는 메스, 여기도 에 메스가 있습니다. CBD 딜라테이션 되어 있습니다. 디살 c v d 예. 어, CBD가 되고, 어, 요거 사진 칼라도플라에 헬리시노 증가가 있습니다. 메스에 헬리시노 증가가 있습니다. CBD 캔사가 됩니다. 다음에 정리는 55세 남자분입니다. 3주간 지속된 상부 포통증입니다 l i g h t u p c a d e r n t a b d o m i n 입니다. 환자는 37도 4호 경도열이 있고 여기 AST 80, LT 90, Alkaline p 465로 증가되어 있고 Total b 3.5 증가되어 있습니다. 자, 김대진 과장님 증여죠. 어, 여기 left 심압의 중단선에 left intrahepatic bile duct dilatation GB distension, right intrahepatic bile duct dilatation GB distension 됐고 여기 이제 어, 쭉 보시면 pancreas죠 pancreas duct dilatation, s p l e n i c pain 여기에 distal CVD가 dilatation 되어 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따라가면 DSR-CBD가 여기에 에, 꽉 막혀 있습니다. 여기 폴리포이드 메스가 있습니다. 이 메스가 학대상 메스가 엠플라파타 쪽에 이쪽은 판크리아스 덕터고 CBD고 CBD도 딜라테이션 됐고 판크리아스 덕터도 딜라테이션 됐습니다. 그래서 양 닥터 다 딜라테이션 돼있게 이쪽에 헤드 부분은 메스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엠페라파타 쪽에 메스가 어, 있지 않겠나, 그렇게 그래 생각합니다. c b d 딜라테이션, 판카라 닥터 딜라테이션, 이쪽에 메스가 있다, 여기에 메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 c b d 딜라테이션, c 딜라테이션, 어, 여기에 판카라 닥터 어, 딜라테이션, 두 개가 어, 딜라테이션이 돼서 네. 12 앰플라 파타 쪽에 어, 메스가 있습니다. 어, 메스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딜라테이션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다음 정리, 67세의 자병입니다. 수저저부터 얼굴이 노랗고 소변도 어, 옐로우 컬러, 에피가스리 디스폰터입니다. 존디스가 있고 에피가스 텐더니스 있습니다. 가글에게 고혈압이 있습니다. 토탈비름이 7.3이고, ASD275, LD388로 증가되어 있습니다. 전파영상을 보시겠습니다. Left Intrapartic Bile Duct Dilatation, Right Intrapartic Bile Duct Dilatation, GB입니다. Oblique Skin, 이건 Subcostal Skin, Oblique Skin, g b 고 이렇게 Intrapartic Bile Duct Dilatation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GB 있고, 양, 어, 바일 닥터가 다 딜라테이션. 조금 내려니까 CBD 딜라테이션, CBD 다이메타가 0.9로 증가되었습니다쭉 따라가니까 디스탈 CBD에 이렇게 꽉 막혀가 있습니다. CBD를, 예, 디스탈 CBD 옵스트럭션에 의한 옵스트락티브 존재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더 봅니다. GB 디스텐션 됐고, 파그렌 닥터 딜라테이션 파그렌 닥터 딜라테이션 이쪽에 디스 CBD 에, 여기에 메스가 있습니다. 엠플라파타 쪽입니다. 여기에 여기에 엠플라파타 쪽에 에, 불규칙한 경계에 로에코제이한 메스가 아, 관찰이 됩니다. 메스 크기 2.9 곱하기 2.1cm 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팡글아스엠페로 파타 쪽에 캔사가 생기거나 또는 팡글의 헤더 부분에 어 캔사, 슬라이트 볼맨 쓰지만 시비드트 데라테이션, 피닥터 딜라테이션 지비디스텐션이 아 어, 되죠, 지비디스텐션 됩니다. 이런 소견는 보입니다. 그래서 폐쇄상 항달의 진단을 할때아 어, 여기에 양 어, 하츠 클라스킨 추모가 되면 주면되면양인트라파틱 바이오 닥터 딜라테이션 되고 인트라파일 바이오 닥터가 서로 합류를 못합니다 그 다음에 요디스탈리 생길 때는 인트라파틱 바이오 닥터 딜라테이션 cbd 딜라테이션 gbd 딜라이션이 오게 돼. 여기에 되면 판크리아 닥터 딜라테이션 cbd 딜라테이션 인트라파틱 바이오 닥터 gbd 딜라테이션을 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어, s 이제 o m m o n doctor screen, you c a GB, 고여기 c 포탈 베인입니다. i b c 가 됩니다. 포탈 베인을 찾고 v 탈 베인을 길게 어, 합니다. 길게 이때는 7시 c 향입니다 e it. You can see it. You can see it. y 닥 u 가 되고 그 다음에 프 y 브를 6시 방향을 하면 뒷살 CVD가 길게 보입니다. 요는 IVC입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여기 양 서브 코스탈스 스캔이고 요거는 오브라이스 스캔입니다. 오브라이스 스캔에서 이렇게 어, 어, 이스트라이파티 파일닥터 포탈빈 찾게 됩니다. 아, 요런 라이트에파티 가터리가 이 CVD의 복척에 있네요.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아, 프로시멀 여기 헤파티아들이 프로시멀 이스트레파스 발자티 옥체에 있는 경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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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스크리닝 화면다 여기는 아, 췌장아스를 보는 거죠. 여기 SNV 스플레니페 췌장의 헤드고 개스로도드래트리 시비드가 됩니다. 여기 인트라파티 CBD입니다. 인트라 여기에서 그꾸로 인트라 CBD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스케일링 할때 프록시마를 할 때는 어, 우리가 버티컬하게 하고 어, 저 다섯 시 방향 디스탈 방향 할 때는 여섯 시 방향으로 어, 트레이싱해야 CBD가 끝까지 판크레아스로 들어가는 것이 잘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proximal e s t hepatic bile duct는 환자를 right anterior oblique position 이게 left lateral decubitus position이니까 스케임 방향이 4시에서 5시 distal 할때 환자를 supine 또는 left anterior oblique position 이거는 이제 left, right lateral 대꾸비서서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스캔을 7시, 8시 방향으로 하시면 훨씬 더 어, 감찰이 용이합니다. 어, CBD가 이때가 잘 안보일 때 이렇게 가스가 꽉 차가 안보일 때는 물을 먹여서 스토막을 필링, 물로 필링하면 CBD가 이렇게 트레이싱이 가능합니다. 예. 오늘은 어, 간에당간함 조기쌤 ppt 해설강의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